안녕하세요, 김춘식입니다. 지금 본섭에 십 시즌 부활이 생겨서 본섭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몰라.
아니, 이렇게 또 퍼준다고? 팔 비트를 가라고 하네. 아, 근데 팔 비트 이미 했는데 최근에. 아, 나 하트스틸 하고 싶긴 한데. 또 가렌이야? 아니, 이건 가야지. 아니, 하트스틸 가고 싶다니까 줘버리네. 둘 다 가라고? 아, 이미 근데 스택을 하나 쌓아가지고 심장이, 아, 이게 좀 아쉽네. 아, 세트나 요네를 하나 무조건 어디서 가져와야 되는구나. 이게 지금은 구원인데 바뀌어요. 뭐. 나이스, 왔구나. 진짜 온 거 같은데 이번 판? 업업 하고, 자, 스택을 쌓으면 이십 스택, 사십인가? 어, 이십을 이렇게 획득합니다. 이겨도 좋고 져도 좋아. 음, 좋아 좋아. 일단 이 레트로 게이머를 먹었을 때 하트스틸이랑 팔 비트를 이제 같이 써야 된다는 건데, 감시자도 겹치고 거물도 겹치고 속사포도 겹쳐서 너무 좋아요. 조합을 맞추기가. 이단아도 겹칩니다. 얘랑 얘랑 얘까지 쓰면 이제 이단아도 다 겹치죠. 그리고 만약에 헤드라이너를 쓴다 하면은 헤드라이너에 해당하는 거 또 하나 늘려주면은 조합이 너무 완벽합니다. 또 지금 최고 기록을 경신해서 스택이 쌓였죠. 어, 이겨도 돼, 이겨도 돼. 이런 애들은 받아봤자 지금 보상을 못 받아, 얼마. 나는 근데 바로 백삼십 보상을 받아. 개사기라니까? 이식술 먹겠습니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팔 비트 떴죠? 가렌. 어, 이겨도 되고 져도 돼. 와, 몇 스택 쌓인 거야 방금? 진짜 금방 쌓인다.
좋아 좋아. 이익 실현 해주고요. 챔보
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봉인했다.
대조합기 떴다. 그럼 팔 비트 상징 만들어주고 이즈리얼까지 떴다. 요네템 좋네. 오케이. 와우. 그냥 구렙이나 가야겠다. 방파가 낫겠다. 저도 돼, 저도 돼. 이게 제일 센 거 같은데? 방법이 없나? 이길 방법이? 아, 구석에다가 놓-, 놨으면 안 됐구나. 이겼나? 이겼네. 이익 실현하고. 어, 지원이니 실큰보드 하나 주고 순교자도 하나 주고. 이거를 사느냐 마느냐인데 이제 그럼 가렌도 하나 올려놓고 가렌을 팔 수 있을까 내가? 아, 애매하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아, 애매한데? 캐트를 하나 더 찾아야 돼, 내가. 비싼 거결. 이 괜찮겠죠?
때가 왔군.
케이틀린 삼성까지
음악은 이제 살아 숨
속사포 하나 올려주면서
가치.
어, 상대가 아리 삼성을 노리고 있으니까 아리랑 이제 아칼리 정도만 견제해주면 됩니다. 이 레트로 게이머가 그냥 사기가 아니야, 진짜. 너무 말 안 되는 사기여가지고. 좋습니다. 한 번만 더 크립에서 하면은 이익 실현하고, 오, 이거까지. 음, 히바라기. 됐다. 왔다. 와, 보상 미쳤는데? 아니, 이거 뭐야? 어, 잠깐만. 어, 오케이. 이거까지. 아? 이걸 또 나가? 아, 이스터에그까지 성공시켰는데 바로 탈주해버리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